아니, 이언주하고 보고 하자고.
야, 요거 보고 해야 된다. 아직 하면. 진짜 이언주 TV에서 안 하네, 라이브를.
안 한다니까. 웃긴다니까.
그거 왜 안 하지?
아니, 기자회견 잡힌 지를 캠프는 어제 아무도 몰랐단다.
박 기자, 이언주 뭐라 하노? 우나? 울고 있나? 역시. 그 뭐 성추문 폭로하는 거가
그거 없다.
아니지. 가덕도 아이가.
그래. 검증하고 가덕도야.
자기 힘들다는 이야기야. 왜 힘들대?
왜 힘든데? 사람 다 떨어져 나갔어.
왜 힘들대?
동네 완전히 장난.
돈이 많이 들어서 이런.
여기는 부산.
자, 부산의 시각에서 대한민국을 본다. 우리 부산의 시각에서 여의도를 본다. 또 정치를 본다. 갈매기의 주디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성권 17대 국회의원, 민주당 최택용 대변인, 저희 동갑 친구들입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언주 전 국회의원, 국민의힘 부산시장 예비후보 눈물의 기자회견을 했네. 같이 따라 울지 말고.
아니, 직접 보지는 못했고 본인이 처한 좀 불리한 상황 이런 것을 좀 극복해 보려고 하는 그런 전략 작전 속에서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눈물 반 기자회견 반 뭐 이런 이야기 모양인데.
신공항을 간절하게 이제 자기 어필하는 거 하나하고, 또 하나는 자기가 뭐 자금이 부족해서 부산의 이 기득권 세력은 뭐 잘 돌아가는 것 같은데 뭉쳐서 자기는 부산에서 외롭게 싸워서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다.
아하. 그런 이야기도 있던데, 가덕도 특별법이 국회에 통과 안 되면, 국민의힘의 반대로 통과 안 되면 부산시장 후보 사퇴하겠다. 이게 <laughs> 무슨 워딩이지?
<laughs> 정치인의 말은 겉으로 하는 명분과 뒤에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구분해서 봐야 되는데, 내가 듣기로는 사람 떨어져 나가고 돈 떨어져 나갔다는 말 많이 들었거든. 그러니까 이언주 캠프를 지탱하던 사람들 거의 대다수가 다 떠났다는 거라.
뭐 코로나 걸린 사람이 오는 바람에 뭐 캠프 뭐 셧다운 했다는 이야기는 있었는데 악재가 겹쳤지.
그러니까 그런 얘기도 있고, 원로 정치인들 중에 좀 돕던 사람도 연말 되어 가지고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해서 떠난 사람들도 많고, 그 다음에 유명 유튜브에 또 전략적인 논의를 같이 하는 사람들이 총괄본부장으로 보내놨는데 그 사람들도 그만두고 나오고, 지금 남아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야.
아하. 지금으로서는 사면 초과네.
거기다가 또 뭐 경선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기탁금 1차 경선에 1,500만 원 정도 들어가고 2차 경선을 올라가게 되면 5천만 원을 내야 놔야 되거든. 그래서 돈도 지금 없어가지고 차는 있는데 기름이 없어서 못 달리는 형국. 그래서 울고 싶은 마음인데 가덕도를 좀 핑계로 해서 뭔가 이렇게 좀 그런 모양새 같아.
아니 이게 기자회견 시작하기 전에는 박형준 당내 1위 박형준 후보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해 왔으니까 뭐 폭탄 선언 여자 문제와 관계된 폭탄 선언이 아니냐 뭐 이런 추측이 있었는데 결국은 뭐 그런 내용은 없고.
전혀 없으니까 못 제기하는 거지.
근데 나는 이게 좀 그런 게 가덕도 특별법을 그 국민의힘이 반대해서 통과가 안 되면 부산시장 후보를 사퇴하겠다. 이거는 그 자당에 대해서 좀 이게 해당 행위 비슷한 이런 상황 아닌가?
이거는
폭탄 투척.
이건 일단 사실은 문장이 안 되는 비문에 문장이 되지 않는 말이에요.
왜?
가덕도 특별법은 이번에 국민의힘에서 찬성을 해도 통과될 거고 쉽게 통과될 거고 반대를 해도 통과될 거예요.
아하.
왜냐하면 민주당이 180석 그리고 주변 이 찬성하는 무소속 여타의 정당 합치면 이거는 뭐 당연히 통과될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민주당 지도부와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의지가 워낙 굳건하기 때문에, 그래서 국민의힘의 반대로 가덕도 특별법이 통과되지 않는다면 이 전제는 성립이 안 돼요.
그렇네.
성립이 안 되는 전제를 깔고 후보 사퇴하겠다. 이거는 뭐 사실은 속이는 거죠.
천재다.
부산 시민은.
<laughs> 야.
아니, 택용이 말 맞아. 실제 뭐 지금 이 그 특별법이라는 게 재적 과반 이상의 의원 중에 과반 이상의 찬성을 하면 통과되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 단독 의석으로 가지고도 통과가 되고 국민의힘도 일부 지역 그 TK 지역이라든지 일부 반대하는 의원이 있을 뿐이지 지금 뭐 국민의힘의 부산 지역 의원들은 전원 다 특별법을 먼저 민주당보다 제출을 했거든.
찬성. 그렇지.
찬성한 사람이 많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이거는 통과된다 봐야지.
아니 그러면 국민의힘 당이 중앙당 입장에서는 이런 뉘앙스의 기자회견은 굉장히 불쾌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불쾌한 정도가 뭐 말이 아니지. 그리고 실제 지금 중앙당의 지도부는 지금 이 문제를 가지고 논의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거든. 그리고 이제 경선이라는 과정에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지금 후보가 중앙당 국회에 와가지고 중앙당을 공격하는 듯한 어떤 의미에서는 저런 기자회견을 하면 상당히 많이 불쾌하지.
어제 신문에 이제 기사로 많이 소개된 거는 오늘 왜 기자회견을 하느냐, 이언주가 중앙당에서 후보 검증위원회에서 뭐 박형준 후보 같은 경우에 검증을 제대로 안 해준다, 검증을 날카롭게 하지 않는다, 이것이 이제 불만이라는 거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본인이 확실하게 도덕성에 문제가 있는 그 핵심 포인트를 자기가 가지고 있으면 공개를 해서
나 그래 가지고 있으면 오늘 그 이야기 할 줄 알았는데도 그건 없어.
공개를 하는 게 사실은 떳떳한 건데 뭐 그런 확실한 물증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가 봐요. 그러니까 공개를 못 하니까.
두 가지인데 그 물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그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설만 계속 짚어온 거라고. 연기만 짚어온 거라고.
팩트는 없이.
팩트가 없어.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뭔가 하면 지금 딱
그럼 그거는 네거티브가 아니고 그거는 음해잖아.
음해지.
음해하고 네거티브는 구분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완전 다르지. 그러니까 음해의 흑색 선전을 해왔다고 봐야 돼. 근데 어쨌든 또 지금 중앙당의 공간이 안에 검증위원회 꾸려져 가지고 지금 검증하는 과정에 있거든. 그럼 그 결과 나오고 난 다음에 판단을 해도 된다고. 근데 당에서 검증을 철저히 안 했다는 말을 결론도 나오기 전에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렇게 되면 검증위원들이나 공관위에 대해서 엄청나게 공격하는 거고 검증위원회를 무력화시키는 거하고 똑같은 거지.
근데 그 문제는 지금 부산 정가에서 워낙 기자들 분들하고 정치권 기자분들하고 부산 정치에 관심 있는 사람한테 굉장히 카톡이나 이런 걸 많이 유포되고 있거든. 박형준 후보의 뭐 도덕성 문제 이런 거. 근데 이제 이언주 쪽에서 물밑에서 했다면 그건 확실히 알 수가 증거는 없겠지 또. 하지만 박형준 캠프 쪽에도 그걸 좀 단호하게 그럼 뭐 좀 이렇게 법적 고소라도 하는 쪽은 없나?
단호하게 다 하고 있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구체적으로 팩트를 갖고 얘기를 하면 그 팩트가 사실이 아니라는 걸 또 역으로 얘기를 하면서 법적으로 할 수 있는데 교묘하게 하니까 그 수위 이하를 한다니까.
물밑에서 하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맞대응을 일절 할 필요가 없는 거고. 근데 일부 보수 유튜브 중에서는 사실과 전혀 무관한 부분에 대해서 이미 고소를 여러 차례 해놨어. 그러니까 그 유튜브들이 겁이 나가지고 스스로 내렸어.
아, 다 내렸네.
내렸는데 그래서 그 고소를 취하했느냐? 안 했어. 왜냐하면 일정 정도 영향력을 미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본때를 보여줘야 되니까 그대로 고소로 지금 가고 있는 거지.
근데 어쨌든 이런 내용이 막 유포되고 있다는 건 좋은 정치 문화가 아니고 좋은 선거 문화가 아니니까 국민의힘 중앙당 선거 관련해서 좀 이걸 좀 정리정돈을 했으면 좋겠어.
성명
못하겠다 하든가.
그게
민주당의 SNS 대변인이잖아. <laughs> 민주당 SNS 대변인 명의로 그 경쟁 정당의 지도부에게 촉구한다.
아니
당신들 당의 예?
옆집에 대해서 한마디 할 수도 있지.
아니 진짜 경선 문화 왜 이래?
아니 나머지
이렇게 하면서 해줘야지.
잠 좀 자자 시끄럽다 하면서. <laughs>
그래.
경선 가지고 우리가 또 너무 왈가왈부 할 수는 없고.
<laughs> 그러면 즐기고 있군.
아니 뭐 즐긴다기보다는
싸워라. <laughs> 내부 분란을 즐기고 있군.
아니 그런 이야기도 했더라고.
<laughs> 예.
부산 지역구 박수영 국민의힘 의원이 검증을 통해 가지고 후보 한 명 자격 박탈하자 뭐 그런 이야기까지 나왔으니까 이게 당 차원에서 가만히 있을 문제는 아니겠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검증에서 실제로 문제가 있으면 박형준 후보를 사퇴시키던가.
그렇지.
아니 근데 문제가 별로 없는데 이렇게 음해를 한 거면 이언주 후보한테 처벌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런 좀 국민의힘 어중간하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지도부가.
그렇지.
정확한 말이야. 그래서 내가 보기로는 검증위원회 활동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일정 정도 지금 한창 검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결론 안 내겠나?
이는 여기 입장이 나오겠네.
아니 그리고 중요한 건 이언주 후보가 이런 것을 측에서 이런 걸 퍼뜨리고 있다. 이거는 저도 소문을 들었지 제가 뭐 그렇게 주장을 한 건 아닙니다. 예, 그렇다 하더라. 그 물증이 있는 건 아닙니다.
저 똑같습니다.
예.
야, 요거는 <laughs> 이
이언주 후보한테
<laughs> 얹혀가, 얹혀가, 얹혀가.
멘트는 살려주세요.
이언주 후보한테 이러다가 또 이제 혼나면 안 되니까.
<laughs> 네, 크게 나쁜 감정은 없습니다, 저희들이.
아니, 소문은 그렇게 많으니까.
예. 갈매기 주디. 뭐 서울 지역 언론에서는 또 이번에 우리 지역 부산시장 보궐선거와 관련해 가지고 부산판 대부전쟁 해가지고 일단 국민의힘부터 먼저 좀 이야기를 해보면 정의화 전 의장은 박형준 후보, 그리고 김무성 의원은 전 의원은 이진복, 그리고 서병수 의원은 박성훈, 권철현 의원 전 의원은 이언주 이렇게 민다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어떻게 부산 지역에서 정치를 오래 해온 사람으로서 팩트 맞는 거예요 이거?
에이, 아, 오래 했네 내가. <laughs> 가만있어.
<laughs>
95년도 대학 졸업하고 박관용 국회의원의 비서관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넘었으니까 거의 뭐 30년 원로.
원로다.
아, 나이는 젊은데 <laughs> 원로란 소리 들으니까 역시 기분 안 좋은데. 어쨌든 이게 대부라는 표현은 안 맞는 것 같고, 그 개인적인 그 정치를 하면서 인연을 묶어놓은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정의화와 박형준은 정의화 국회의장 시절에 박형준 국회 사무총장을 했으니 좀 도와줄 수 있는 거지, 그 정도는.
사무총장 뭐 그거는
그 다음에 김무성 대표와 이진복은 옛날에 이진복 의원이 박관용 의원의 보좌관 출신, 내가 같이 일을 했다고 그때 당시. 근데 박관용 의원이 YS계잖아요. 김무성 대표도 YS계고, 그러면서 상도동계의 한 식구로서 김무성, 이진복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진복의 대부가 김무성이라는 표현 안 맞아요. 이거에. 그래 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서병수와 박성훈 이렇게는 박성훈 후보를 서병수 의원이 도와주는 것 같고 그래서 엮어놓은 것 같고, 권철현과 이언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건 제일 안 맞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 차이도 그렇게 안 나고.
제가 국회의원이 될 때 권철현 의원의 도움을 받고 국회의원이 됐기 때문에 권철현 사단 중에 한 명이에요, 제가. 근데 제가 아는 대부분의 권철현 사단의 사람들은 거의 전원이 박형준 의원을 돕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잘못 기사가 나간 거예요.
부산 출신 다선 의원들이 이 뭐 선거에 개입하고 있다, 특정을 밀고 있다, 이거는 가십거리로는 할 수 있는 말이겠지만 사실은 뭐 큰 의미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또
나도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기사인 것처럼 사람들이 착각할까 봐.
그리고 이렇게 관여하면 또 안 되는 게 사실은 부산이 지난 20, 30년 동안 그 인천에 뒤지는 이제 부산이 제2의 도시에 대몰락을 했는데 최소한 부산의 다선 중진 국회의원으로서 이분들 책임도 있거든. 근데 미래로 나가는 이제 우리 정치 지도자를 뽑는데 뭐 이렇게 배후 조정하고 실세 행동, 실세가 되어 뒤에 조정하는 거는 틀린 풍토다. 이게 사실이라 해도 난 그렇게 생각해.
YS 이후로 부산에 뭐 나는 개인적으로 대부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번 국민의힘 당내 경선에서 이게 여론조사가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네.
그렇다면은 누가 누구를 밀고 이거 의미 없지 않나? 그게 그지?
의미가 없지. 그리고 지금 여론조사가 당원들 비중이 민주당은 50대 50이지만 국민의힘의 경우는 1차 경선 때 당원 비중이 20%밖에 안 되고 2차 경선, 본 경선 때는 100% 시민 여론조사거든.
그거 안 바뀌나? 그대로 가나?
그대로 가는 거야. 그대로 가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뭐 조직 선거도 아닌 거고 당원 중심의 선거가 아니고 시민의 열린 개방형 선거이기 때문에 뭐 방금 얘기한 뭐 누가 누구를
그리고
그렇네.
밀어주고 이런 자체는 거의 의미가 없어요.
한때 잘 나갔던 분들 뒷방에서 쉬고 계시면 나서고 싶고 또 설치고 싶은데 후보들 이런 사람 찾아가서 옆에 세우려고 하는 거, 그것이 바로 낡은 정치야. 이제 그런 짓도 하면 안 돼.
노인이 일자리 사업도 아니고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연세 정기 4선 5선 6선 해먹었으면 좀 이제 미래 세대한테 양보도 하고 해야지.
네.
언제까지 자기들이 좌지우지해야 돼.
민주당은 지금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민주당의 대부는
아, 지금 뭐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친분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셔서 대보를 하실 수가 좀 그렇고.
하시고, 그럼 문재인 대통령은 마음속으로 민주당 부산시장 후보로 결정되는 분 무조건 당선되고 응원하시겠지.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
민주당이 부산시장 되는 게 중요하지 누가 되는 것보다도.
그런 거 전혀 관계 없으시고, 그러니까 이제 후보들이 사실 이제 경쟁을 하다 보니 자기들이 자기 팔 흔드는 거지. 근데 뭐 그거는 어느 정도 애교로 봐줘야지. 노무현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다 인연이 있는 분들이니까 세 분 다. 그리고 이 우리 세 후보는 사실 노무현 대통령하고 다 연관이 있어. 인연이 있고. 뭐 그런 차원이 우리는.
그렇네. 그게 그래서 뭐 원팀 원팀 이야기 하는데 끝까지 그런 분위기로 갈 수 있을까?
우리는 세 분 다 친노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다 관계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파적으로 갈라치 가지고 나는 친문, 니는 비문 이렇게 하는 행위를 하면 나는 또 비판할 생각이야. 비판이 허락됐으면 비판의 행위는 정책적, 공약적, 그지? 정책과 공약에서 아 이건 좀 현실성이 없다, 이건 잘못 계산한 것 같다, 이런 거는 뜨겁게 비판한다 해도 그건 격려할 일이고.
그래, 좋지, 좋지.
부울경 지역이지. 뭐 크게 놓고 보면 민주당 지지율이 굉장히 올라가는 것 같아. 1월 중순 이후로 여론조사 나온 5개 중에 부울경 지역에서 하나 빼고는 지금 민주당이 다 뒤집었거든.
아니 뭐 내가 보기로 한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국민의힘 그 당내 경선 과정 자체가 화합형으로 서로 격려하면서 가는 모양이 아니고 정책 대결이 아니고 특정 후보에 대한 계속 음해성 공격들이 많다 보니까 당에 대한 실망감들이 높아진 게 첫 번째로 있고, 두 번째로는 가덕신공항, 아까 계속 우리가 그 얘기를 하지만 가덕신공항에 대해서 당 지도부가 미온적인 모습을 보이거나 혹은 반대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아, 이 당은 우리 부산을 멀리하는 당인가? 그런 식으로 시민들이 생각한 뭐 오해를 하는 거지.
대구 경북당인가? 뭐.
그래서 지지율이 갈수록 민주당은 올라가고 국민의힘은 정체 내지 조금 소폭 하락.
사실 가덕신공항은 2007년 그 이명박 대통령 대선 공약이었다고. 근데 어쨌든 이게 지금 아주 오랜 시간 그 부산 시민들이 가덕신공항에 희망 고문을 당한 게 수십 년이라고 노무현 대통령이 처음 이야기 꺼내고 난 이후에 이제 요번에는 정말 우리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좀 전향적으로 이제 국가적 과제가 되고 이제는 문재인 정부하고 다수당 민주당이 워낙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가덕신공항은 이제 실현될 수밖에 없어. 그럼 이제 이런 걸로는 그만 사고 국민의힘 지도부에서도 좀 전향적으로 협조해서 빨리 건설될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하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김종인 국민의힘 대표는 언론 인터뷰할 때 가덕신공항 하나 건설된다, 부산 경제 살아나는 거 아닙니다. 이 발언도 정말 문제가 많지만 더 문제는 그 전에 인터뷰할 때 이런 이야기도 했어. 나는 가덕신공항에 대해서 잘 모른다. 아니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나 진짜 이해할 수. 그러니까 사실은 부산 정치인들 죽이는, 부산 국민의힘 부산 정치인들 죽이는 거지. 부산 후보들.
그 양반 올 때 요 앞분처럼 내는 잘 모른다 이런 이야기하면 이거 진짜 완전히 발칵 뒤집어질 텐데 이게 어떻게 될까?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그 2월 1일 날 온다는 그 자체가 부산의 민심을 제대로 듣고 또 그것을 당 차원에 반영하기 위해서 오는 거기 때문에 과거에 했던 발언과 같은 그런 우려는 내가 볼 때는 없을 거라고 보고, 뭐 그럴 가능성도 있거나 안 간다 하더라도 전향적인 그 부산의 목소리를 담은 그런 발언을 내놓을 거라고 봐.
가덕 갈 가능성이 있을까?
그거는.
근데 김종인 비대위원장 부산 와서 뭐 가덕 신공항 되도록 같이 노력하겠다 이 정도 뉘앙스에 발언한다 하더라도 주호영 원내대표가 또 따라와서 내는 생각이 다르요 하든지 <laughs> 아니면 서울에서 그거는 비대위원장 생각이고 뭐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것도 완전히 이거 뭐 폭탄 또 던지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내가 보기로는 그게 쉽게 정리는 잘 안 되는 것 같아.
당내에 그게 정리가 안 되나?
그 TK 지역에 어쨌든 아까 태경이 이야기한 것처럼 당원들 구조가 그쪽으로 많이 비중이 있는 측면도 있고 의원들도 그쪽에 조금 숫자가 많은 것도 있고 한데, 그것보다는 주호영 원내대표가 그 거의 확실한, 그러니까 그 확신을 갖고 있는 것 같아. 지금 현재 그런 공항이 그 가덕신공항이 지금 필요한 단계가 아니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설득을 될 문제는 아니고 어쨌든 비대위원장의 생각이 중요하니까 그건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지금 주호영 대표는 자꾸 PK 공항이냐, TK 공항이냐, 뭐 이런 식의 사고를 하는데 가덕신공항은 부산, 울산, 경남민을 위한 것이 아니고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거라는 것에 대한 개념 정리가 안 돼 있어.
예.
부산 국회의원 몇 분이죠? 국민의힘 15분이죠.
15.
근데 15분들이 정말 그건 잘했어. 그래서 가덕신공항 특별법 민주당보다 먼저 내려고 막 정말 초스피드로 국토부 발표 나자마자 넣은 거.
그 하태경 위원장이 정말 잘했어.
속셈이 뭐든 간에 그런 거 무조건 칭찬해줘야 돼. 그래, 그 일은 잘했다. 칭찬해. 박수 쳐. 그런데 그게 진심이면 아니지, 들어봐요.
그런데 빼고, <laughs> 그런데도 빼고 저.
그 다음 일이 생겼으니까.
<laughs> 아,
근데 그게 진심이면 주호영 대표나 김종인 대표가 저는 헛소리를 하면 비판하고 갖다 박고 싸워야지.
어, 아, 자, 그거는
근데 그렇게 싸우지 않으면 그거는 그 면피하려고 그 가덕신공항 특별법 그 제안서 넣은 거밖에 안 되잖아.
그
머리 깎자.
실제로 하태경 위원장을 비롯해서 부산 지역 의원들이 지금 지도부에 대해서 엄청나게 노력하고 있어. 그래서 그 결과로 김종인 위원장도 지금 부산의 목소리를 들어 내려오는 거거든. 그래서 좀 달라질 거야, 스탠스가. 주호영 원내대표가 어떻게 할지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 기본적인 당의 큰 방향은 부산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쪽으로 가게 될 거야.
내가 하태경 시당위장님한테 좀 실망한 게
그래서 아니 아니다.
그분도 꿈이 큰 분 아이가. 나는 그분도 앞으로 크게 좀 하려는 건 줄 알았는데 주호영 원내대표가 개인적 사심이 포함돼가지고 저런 헛소리를 하면 갖다 박고 PK 지도자가 되려면 그렇게 해야지.
아니 그래서 아니
왜 저리 가만히 있는데.
그거는 어쨌든 물밑으로 행동을 하든 또 표가 나게 하든 그거는 각자의 스타일상이니까 놔놓고
원래 하태경 대표가 얌전한 스타일이 아닌데.
아니 칭찬할 때 그냥 계속 칭찬해줘. <laughs> 그런데 하지 말고 좀
아니 그 뒤에 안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나는 갈매기 주디 부산으로 내려오는 게 영전이요, 좌천이요?
당연히 영전이죠.
그 영전인가?
인간적 신의, 정치적 신의가 너무 없는 분이 아닌가. 인간적 의리 싹 버리고 국민의힘 가서 변성하고를 공격하겠다는 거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얘기하는 것이라고 완전 일축을 시켜버렸거든. 지향하는 이념적 정체성이라는 게 과연 뭘까? 그게 제일 의구심이야.
좋은 소리 안 나오네 오늘.
그래서 이제 좀.
여기는 부산 희망의.